뭐야, 290 RP밖에 안 하네? 오케이, 구입할게요. IG 카이사 맛있겠다. 본캐도 까먹을 것 같으니까 지금 사놔야. 본캐 근데 RP 남아있나? RP 충전 켜서 카파오케이로 QR 띄워놓으라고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어? 아이고, 선진 형님 15,000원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잘 쓸게요. 아, 감사합니다. 시청료죠 뭐. 아, 시청료 안 내는 사람들이 세상에 그렇게 많은데. 아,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별론데? <laughs> 기본이 난데? 또 인게임은 다를 수 있으니까. 스킨 인게임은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오타에용. 집을 가서 내가 단검을 하나 사는 것과 지금 그냥 라인을 가버리는 거. 아, 근데 정화라 살짝 애매하달까? 어, 너 망했어. 내가 이겼죠? 라인전을 건 심리전에서. 이 스킨 예쁜데? <laughs> 대가리 깨질라고. 풀 빠진 게 저 쓰레쉬구나. 휴, 스몰더하기 잘했다. 초보. 아, 땡발 텔포 들걸. 고수. 바이다 이거. 쓰레쉬 노플이라 살 것 같은데? 한번 빨았어요. 탈리아 jungling 맛있죠? 아니 잠깐만, 이거 뭐예요? 이거? 도란 방패 원딜 뭐예요? 뭐 패치됐음? 아니 원딜 도방은 너무 백가디 짚고 그르렁인데? 너무 깊은 것 같은데요? 헐, 사고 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다행이다. 씨. 바이가 또 왔다고? 실화야? 나 이거 집 찍으라고?
Thank you. 자, value템만 쫙쫙 올려줄게요. 스몰더기 때문에 무조건 고점 트리로. 아, 네. 많이 아쉽긴 하다. 근데 나 대포 먹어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럴 때 가장 속상한 사람은 못 맞춘 사람이라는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바이 벌써 하늘을 갈랐다고? Nice CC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GG.
더블
<laughs> 새끼 화났다. <laughs> 나 정화했어. <laughs> 얘들아, 마오카이가 할 말 있대. 강심 세다 임마. 좋은데? 아, 마오카이 노플인 건 진짜 기모찌죠? 지금 못 가겠다. 공격해. 내 용 zoning 어떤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다시 우리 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씨 깜짝아. 나 죽는 줄 알았네.
파괴되었습니다.
마오카이가 플이 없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참 한타가 편했다, 그죠?
제압되었습니다.
많이 무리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와, 진짜 있었어. 뭔가 쎄하더라. 그래도 풀 빼고 아칼리 잡는 거면 개이득이죠?
제압되었습니다.
히바라기 가엔? 이거는 가엔이 맞아. 이건 가엔이 맞으시고, 핑퐁을 잘해야 한타를 이길 수 있어서. 지는 건 좀 에바 아니냐? 스몰더 궁 깔리고 장막에 마오 궁 하면은 게임 끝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뭔 딜이야, 씨댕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. 마무리.
그래, 가엔이 맞다니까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 조합은 핑퐁이야. 와, 뭔 딜이야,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스몰더, 스몰더. 스몰더를 죽여야 끝낼 수 있는데? 나이스. 오케이. GG.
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, 진짜 지저분하게 이겼다. 아니, 이걸 날아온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라인가? 아우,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줄걸. 주고 싶었는데. 나 진짜 주고 싶었어. 하나는 줬어야 됐는데. 믿다기보다는 못 믿어서 주는 느낌. <laughs> 오히려 못 믿어서 주는 느낌. 브론즈 감수성 지리시네. 정화라 개빨리 풀리죠?
그냥 풀 스펠 박아버리기 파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미드 밀면 그만이야. 근데 이걸 들어가 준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굳이?
제압.
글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볼카를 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뒤져버려. 잼브코로스.
더블 킬.
진짜 약간 KDA 프레스티지 카이사 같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아입어. 너를 위한 옷이야. 단일 Q? 이게 안 죽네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제압 통과 오히려 좋아.
적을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 아, 궁 왜 이렇게 잘 쏴? 내 이즈리얼이랑 좀 다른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안 써도 죽었을라나? 아, 중국 안 갑니다. LCK 농가 살려야지. 아, 너무 쫄았다. 위해 상황을 잘 몰라가지고. 아씨, 땄어야 됐는데.
어, 깜짝! <laughs> 아, 나한테 스킬을 쓰고 그래. 아, 정말 참, 씨, 무한하게. 그러니까 왜 나한테 써, 스킬을. 아, 진짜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아이씨. 이씨, 원래 몸으로 돌아올 거면 그냥 들어오던 거 나한테 스킬을 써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치감라기까지 싹 맛있게 사오면 되겠죠? 이번 한타가 너무 불안정해졌어. 원래 이거 그냥 이기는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
와, 진짜 더럽게 싸다 우리. 자꾸 내 앞에서 골카 막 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나가지고. 골카를 갖고 있으셔야지.
더블 킬.
철수형이 조스로 보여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윤탈트리가 진짜 세긴 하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